안녕하세요, 페인터 에반입니다. 오늘은 셀프로 원룸 페인트를 소개를 하겠습니다. 일단은 천장 페인트고요. 젯소, 삼화 페인트죠? 아, 노루 거구나. 노루 페인트 젯소, 그리고 벤자민무어 low sheen, 약간 저광이죠. 이 페인트로 천장과 몰딩, 그리고 문, 이렇게 간략하게 집에서 해볼 만한 페인트를 제가 소개를 하겠습니다. 일단 바닥 보양 하나 있으면 되고요. 벽 롤러 1개, 벽 붓 1개. 자, 보시고 이거는 문, 천장, 몰딩 이렇게 붓 하나, 롤러 하나, 그리고 깡통 하나. 자, 이렇게 먼저 작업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스티커 먼저 제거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는 3M 거 스티커 클리너인데 이렇게 한번 뿌려주고 걸레 같은 걸로 닦으시면은 말끔하게 지워집니다. 바닥 보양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. 바닥 보양 좀 할게요. 뭐야 이거? 처음에 몰딩과 문 젯소로 먼저 칠할 거니까 젯소를 먼저 준비를 할게요. 자, 일단 이거 젯소고요. 몰딩을 먼저 칠할게요. 몰딩을. 네. 어차피 천장과 벽을 칠할 거니까 막 넘기셔도 돼요. 막 칠하셔도 돼요.
자, 이제 문을 칠할게요. 문은 벽을 칠할 거니까 젯소로 이 벽을 좀 타도 상관이 없습니다. 넘어가도 상관이 없어요. 그러니까 이 여기 넘어갔잖아요. 상관이 없어요. 이렇게 해도. 자, 이것도 칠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문틀도 마찬가지로 어차피 벽을 칠할 거니까 막 칠할게요. 하다 보면은 얼룩이죠. 얼룩이 자국이 남거든요. 이거는 상관 안 하셔도 됩니다. 어차피 결국에는 색깔이 나오면은 티가 안 나기 때문에 지금 여기에 여기에 두께 차이 때문에 그러거든요. 그러니까 이런 자국 같은 거 있으면은 이렇게 문질러 주시고 이런 거 상관없습니다. 자, 이제 젯소를 다 사용했거든요. 젯소를 다 사용했으니까 젯소는 원위치로 백을 시켜줄게요.
지금 다 백을 시켰죠? 이제 이거를 빨지 않고, 이게 천장이거든요? 백색? 그냥 쓸게요. 상관없습니다. 어차피 지금 칠이 없기 때문에. 이것도 그렇고요. 자, 이제 이 칠은 젯소가 아니고 백색이에요. 백색. 천정, 몰딩과 천정을 칠하기 위한 백색 친환경 수성 페인트입니다. 일단 이걸로 몰딩을 칠할 건데요. 자, 몰딩을 칠할 때 이 천장 부분도 같이 칠하시면 돼요. 이거 왜 칠하냐? 어차피 천장도 칠을 해야 되잖아요. 그러니까 지금 몰딩을 칠하면서 한 이 정도만, 지금 한 이 정도 크기만 같이 붓으로 몰딩 칠하면서 같이 이렇게 칠해줘요. 그러면은 나중에 큰 로라로 이 면 부분만 밀면 되니까 일이 수월하죠. 몰딩 칠하는 김에 같이 이렇게 칠해주시면 됩니다. 자, 이제 몰딩을 한 바퀴 다 돌았거든요. 천정을 밀 건데, 원래는 큰 로라로 해야 되는데 저는 이 <laughs> 부분만 밀 거라서 이걸로 하겠습니다. 그냥 칠을 항상 많이 묻히세요. 이렇게 많이, 이렇게 많이. 다시 문을 칠하도록 할게요.
두 번째는 이 선반, 이거 인터넷으로 10,000원? 5,000원인가 구매했거든요. 이거를 칠을 해보겠습니다. 이거는 와, 핑크 컬러죠? 저 오늘 기대하던 색상입니다. 한번 해보고 싶었는데 드디어 오늘 하게 됐네요. 이렇게 위에 새김질부터 갈게요. 위에, 아래 이렇게 붓으로 한 이 정도를 칠을 해줘야 로라로 밀 때 안 닿게끔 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이 정도나 이 정도. 저는 테이프를 붙이지 않습니다. 아, 색 이쁘네요. 자, 그리고 여기 아래 부분도 로라로 밀기 편하게끔.
이제 로라를 밀 거예요. 로라를 이렇게 해서 이때 주의할 거는 이 위에나 아래를 치면 안 됩니다. 이 위에나 아래를 주의하셔서 이렇게.
이제 모든 작업이 끝났고요. 아휴, 힘드네요, 혼자 하기. <laughs> 이것도 페인트를 제가 직접 했고, 천장, 몰딩, 벽, 문, 현관문, 그리고 선반까지. 한 작업 시간은 대략 한 4시간? 한 6시간? 한 4시간 정도 걸린 것 같고요. 재료비는 잘 모르겠네요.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좀 더 재미있는 영상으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한번 보시면서 끝내도록 할게요.